그거다. 야, 네가 형한테 문도 박사 피구전 이기면 형이 어마어마한 선물 줄게.
네. 뭐요?
불의 축제 세트.
진짜?
불의 축제 세트 줄게.
와. 네.
오케이? 구독 눌러주세요! 처음 템은 무조건 핑크 와드를 하나 사.
핑크카드 2개 사면 안 돼요?
아, 두 개 사도 어차피 하나밖에 못 박으니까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솔직히 무빙을 위해서 신발 사자, 신발.
아. 3인? 신발.
그 다음에 와드 토템 장신구. 오케이?
예.
오케이.
어디로 가요? 바로?
바론으로 와.
형 친추 되나요?
오케이, 신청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시 형 멋지세요.
진영아, 형 같은 경우는 말이야, 알잖아, 형 클래스.
네.
형은 문도 피구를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피구 마스터.
형 질문.
뭐?
뒤싹 안 해요?
어?
뒤싹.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뒤싸 안 해. 야, 일로 와봐. 여기 와드를, 아니야, 이 안에다 와드, 아, 진영이 이 새끼 몸에 비매너가 뱄네, 그냥. 야, 여기 딱, 여기 형이 지금 서 있는 데 있지?
네.
여기 기점으로 네가 여기다 와드를 박아. 그럼 내가 여기다 와드를 박을게, 오케이?
네.
네가 여기, 형이 딱 여기 있는 여기 요 위치에 박으면 돼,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형부터 여기 박을게. 자, 여기 딱, 니 박아.
딱.
오케이. 야, 정확히 1분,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확히 1분 30초 시작한다.
야, 이것만 받고 시작해요? 와드 안 받고? 토템?
와드 박아. 여기 맨 끝에 박아. 나이스. 야, 30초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야, 임진영. 아, 30초 시작한다. 29초에 왜 던져?
시작했잖아요!
그지 같은 나쁜 새끼.
아니, 30초 시작! 아니, 뭐 하는데?
야, 일로 와, 일로 와. 니 뒤졌어. 아니, 니 29초 던졌잖아.
30초! 내 축제!
바로 피하기.
뭐, 나갔어, 나갔어!
뭘 나갔어? 안 나갔어? 바로 앞에 던지기.
바로 앞선지?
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씨, 짜증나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좋고요!
캐시박. 뭐야. 다 맞춰. 벗으지 마.
아, 형 뭐해?
뭐야.
우리 축제? 각?
뭐야. 잠깐만. 타임. 야, 타임.
타임, 타임.
타임은 무슨 타임이야. 니 끝났어, 임마. 바로 피하기.
끝났어?
피하기. 여기서 마무리. 따다.
아!
플래시. 아! Wow! Oh my god! Oh my god! Let's go! 진형, 진형, 임진형, 진형, 진형. 넌 이제부터 영원한 초딩으로 기억될 것이야, 임진형.
3판 2선승제.
3판 2선은 무슨 3판 2선이 깔끔하게 1대0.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 유튜브 종료. 기다려.
오케이.
유튜브 적어야겠다. 진영이와 문도 1대1.
아니, 중딩 진영이야.
2분 40초까지만.
중딩 진영이야.
오케이. 어?
중딩 진영이야.
초딩 진영이와 문도 1대1.
아!
2분 40초까지만 하면 됨.